가난과 국방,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박정희의 병진 전략. 1960년대 초 박정희 대통령에게는 두 가지 무거운 고민이 있었다. 첫째는 국민을 굶주림에서 해방시킬 경제개발이었고, 둘째는 외세에 의존하지 않는 자주국방이었다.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다. 당시 한국은 전쟁의 상처가 채 아물지 않았고, 국민소득은 세계 최빈국 수준이었으며 국방력 역시 미국 원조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다. 경제와 국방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하기에는 턱없이 예산이 부족했다. 이때 박정희는 경제수석을 불러 물었다. 경제도 살리고 국방도 튼튼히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겠는가? 경제수석은 잠시 고민하다가 과감한 구상을 내놓았다. 평소에는 산업체제를 구축하여 부품 생산과 수출에 주력하고 유사시에는 군수체제로 전환해 무기를 생산하는 겁니다. 경제개발과 국방 강화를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이 발상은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전쟁 후 가난한 나라가 생존을 넘어 자립하기 위한 병진 전략이었다. 박정희는 그 말에 깊은 확신을 얻었다. 옳다. 이제 우리 길이 보인다. 그는 중화공업을 국가 전략산업으로 집중 육성했다. 조선, 철강, 기계, 화학, 전자 등 기반 산업을 일으켜 경제성장의 기초를 마련했을 뿐 아니라 필요할 때는 군수산업으로 전환할 수 있는 토대를 닦았다. 그 결과 대한민국은 단기간에 경제기적을 이루었고 동시에 국방 자주화의 길을 열 수 있었다. 가난을 극복하려는 집념, 그리고 자주국방을 향한 의지 속에서 나온 이 병진 전략은 오늘날 대한민국을 지탱하는 두 축 경제력과 국방력의 초석이 되었다.